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제사십구 회 온라인 여름 캠프가 열렸습니다. 전국교회 성도들은 유튜브 생중계와 화상채팅 어플 줌을 통해 온라인으로 여름 캠프에 참석했습니다. 첫날 기쁜 소식 분당교회 박영주 목사의 사회와 기쁜 소식 선교회 임민철 총회장 목사의 기도로 캠프는 시작됐습니다. 이어진 특별 순서는 대륙별 해외 선교의 시작과 연혁을 담은 소개 영상, 그리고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했던 지역교회들의 공연도 빠지지 않고 각 프로그램은 사전 녹화된 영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찬양 영상 또한 여름 캠프를 아름답게 장식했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행사를 통해 마음을 즐겁게 했던 무대들이 성도들의 가정에서 다시 한번 펼쳐졌습니다. 이번 여름 캠프의 저녁 말씀은 기쁜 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전했습니다. 첫날 박 목사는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을 본문으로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을 범죄와 어둠, 죽음으로 끌고 가는 악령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악한 영의 음성 대신 말씀을 따라가야 한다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말씀이 끝난 후 성도들 간의 교류를 꽃피우는 그룹 교제 또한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가족을 초청해 함께 수양회에 참가한 성도들은 직접 그룹 교제를 이끌며 복음을 전하는 특별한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예레미야 삼십일 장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하나님은 몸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큰 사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지금 이때를 기다리셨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적으로 법에 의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심으셔서 그 마음의 이끌림을 받아서 정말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 그 마음을 전달하고 싶으셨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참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 몸된 교회가 있고 또 종이 계셔서 정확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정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교회와 함께하고 또 복음을 섬기고 또 교회를 섬기는 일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조카가 설명하는 소리를 하나님 말씀을 잘 귀담아 듣고 성경 말씀을 잘 듣고 그래서 내 죄를 다 가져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리면서까지 이렇게 죄를 다 이렇게 담당하셔서 가져가셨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앞으로도 편안해질 것 같고 지나간 일도 앞으로 돌아오는 죄도 다 깨끗하게 지워질 거, 지워주셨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의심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예수님이 나로 인해서 모든 나의 죄를 가지고 가셨기 때문에 나의 죄도 하나님이 가져셔서 나는 그 하나님을 그동안에 참 모독죄를 했는데 이제는 내 죄를 가지고 가셔서 나도 다 죄를 씻었습니다. 깨끗합니다.
전국 성도들이 온라인상에서 참여하는 제사십구 회 여름 캠프는 코로나십구가 만들어낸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복음이 변함없이 성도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하는 현장이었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교회 청년부 대학부는 팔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온라인 인투코리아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푸드, 케이뷰티, 케이마인드 등 다섯 개 컨텐츠를 준비해 온라인으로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기회였습니다. 특히 케이마인드 컨텐츠는 김재홍 목사의 마인드 강연으로 강한 마음과 약한 마음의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 행사를 통해 한국 문화를 제대로 알고 배울 수 있었다며 기뻐했고, 마인드 강연을 들으며 마음의 세계도 돌아볼 수 있었다며 감사했습니다. 인천교회 청년부와 대학부는 함께 행사를 준비하며 어려움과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교회의 인도로 일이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And after listening all the mind lectures, I am feeling really confident and will try to apply all the knowledge I gathered from the lectures. And I believe that my all sins are forgiven by God. I am a religious person, but somehow I lost that connection and faith towards God. But after today's lecture, I regained all my faith and belief towards God. And now I can say that I am a writer's person. 감사합니다. Thank you.
인투코리아 페스티벌에 전 세계에서 약 팔천여 명이 참석했고 복음을 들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에스와티니 새소리 음악학교는 향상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에스와티니 굿누스코 단원들의 건전 댄스로 향상음악회의 막을 열었습니다. 음악학교 학생들은 비록 화려한 연주 실력은 아니지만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연마한 실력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또한 에스와티니 건축학교 학생들의 축하 공연, 한국 새소리 음악학교 교사들이 준비한 영상편지와 학생들을 향한 그리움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연주로 감동의 무대를 꾸몄습니다. 학생들은 처음으로 무대에 올라 관객들 앞에 연주를 하며 자신의 한계를 만났지만 선생님과 학교에 감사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번 에스와티니 새소리 향상 콘서트는 학생과 교사 그리고 참석자 모두에게 행복을 안겨주는 시간이었습니다.